덜렁이들 안녕. 건너뛰는 것보다는 예고편이라도 올리는 게 낫겠지? 이번 편은 엑스 세븐 사십디야. 엑스 파이브는 엑스 세븐 준대형급 디젤 에스유브이를 리뷰하고 싶었는데 엘씨아이 디젤 협찬은 없어서 딜러에게 부탁을 했어. 마침 엑스 세븐을 보내줄 수 있다길래 세븐으로 받은 거고 엑스 파이브도 비슷하다 보면 될 거야. 타보기 전부터 내용이 어떻게 나올지 예상이 됐는데 타보니까 기대 이상이었어. 이번 편은 수입 에스유브이를 디젤로 사려는데 남들 눈치 보여 못 사는 사람들을 위해 준비했어. 왜 저 무거운 차에 연비도 안 좋고 기름값도 비싼 가솔린 차를 사야 해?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니라면 사실 가솔린과 디젤의 유류비 차이는 상당히 커. 사십아이, 사십디 연비가 이 점 이 차이인데 그나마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도 달았으니 저런 거야. 디젤이 연비도 좋은데 기름값도 싸지. 거기에 또 고급유 넣을 거잖아. 그럼 그 차이는 생각보다 많이 크다. 그러니 나 디젤 사면 안 될까? 디젤 사면 그렇게 없어 보여? 저 차값이야 지불할 용의가 있다만 이 비싼 기름값을 내버리며 타고 다니고 싶진 않은데. 그럼 전기차 사라고? 아직 무섭잖아. 아, 내 차 수리를 맡기는 동안 대차로 타이칸을 타고 다녔어. 와, 저걸 보고 눈치챈 친구들도 있던데 나 솔직하게 저거 타는 동안 통구이 될까봐 덜덜 떨면서 다녔어. 그건 타이칸 롱텀기로 얘기할게. 확실히 전에 시승할 땐 좋다고 느꼈는데 며칠 타보니까 단점이 많이 보이네. 아, 그땐 옆에 여성분이 계셔서 마냥 좋았던 것 같기도. 주차장 사고 많이들 걱정해줘서 고맙고 차는 수리 끝나고 왔어. 이거 색상 차이 안 나. 이런 색이라 티가 안 나는 건지 이건 빛 받을 때 봐도 전혀 알 수가 없어. 아, 색상 차라면 차에 정 떨어질까 싶었는데 다행이야. 예전 오삼공디 사설공업사에서 앞범퍼 교체했었는데 교체 안 하고 그 부분만 수리해놓고 교체한 수리비 받은 곳이 있었어. 어떻게 하냐면 저 은색 콧구멍을 검정색으로 교체를 했었는데 콧구멍과 범퍼 사이에 저거 잡아 빼면서 생긴 상처가 있었거든. 교체했다는 범퍼에 그 상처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어. 어디라 말은 못하겠고 장사 잘 돼 있던데 계속 번창하세요. 무튼 이번 영상은 비엠의 삼천 씨씨 디젤을 칭찬? 나는 추천할 거야. 뭐라는 거냐? 지는 사천사백 씨씨 가솔린 SUV 타면서. 그래요, 나도 가솔린 타면서 그런 말을 할 거니 욕먹을 각오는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디젤을 타면서 이런 얘기를 한다면 더 비난받을 거야. 지가 타니 좋다네. 너나 뒷딸 계속 타세요. 디젤에 대한 많은 오해와 편견들이 있지. 디젤 엔진이 환경을 망친다. 연비로 이득 본 거 나중에 수리비로 다 나간다. 옛날 오래된 노후 차량들이 아니면 지금 나오는 차들도 아닐 텐데 아닐걸? 하는 얘기를 하려는 거야. 뭐라 하던 이미 본인이 알고 있고 본인이 믿고 싶은 걸 믿으니 다음 편은 그런 분들은 지나쳐 가소서. 나는 가솔린 아니면 안 삽니다. 가솔린 매니아들은 거르세요. 디젤 차를 사고 싶은데 용기가 없는 나 같은 기름값이 세상 제일 아까운 우리 카푸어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 돌아올게. 모두 줄추. 그럼 이만.